또, 예. 우리 종현 씨는 무슨 얘기 듣고 싶어요?
아유, 전 다 좋습니다.
어른 섹시해진 것 같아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뭔가 좀 반항적인 느낌이 살짝 들면서, 예.
아유, 염색을 해서 그런가요?
<laughs>
<laughs>
아까 여기 사연 올라온 거 봤는데 어, 뭐 어머 어머 뇌가 섹시한 종현 오늘은 귀요미 컨셉이라고 백서연 씨가 보내주셨네요.
예. 아, 뇌가 섹시한 건 뭔가? 머리 염색해서.
아, 아니요.
그러니까 뇌 속까지 섹시하다는 거죠.
아, 생각이 야하구나.
생각이 이렇게 뭔가 트여 있고 그런 생각, 제가 얼마 전에 SNS로 뇌가 섹시해지고 싶다라고 올렸거든요.
튀었대. <laughs> 예.
근데 많은 분들이 그게 무슨 소리냐 그러셔서 가지고, 아니 그냥 생각이나 그런 부분에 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뜻이었는데 <laughs> 뭔가 좀 이게 <laughs> 이상하게 해석이 돼서.
아, 예. 이게 좀 약간 <laughs>
네.
아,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.
네, 뇌가 섹시한 분들이 계시잖아요.
예.
네.
와, 좋네. 뇌가 섹시하다는 건 뭔가 좀 편견이 없으면서 자유로우면서 진보적이고 좀 매력적인 어떤 자신만의 세계관을 갖고 있는.
네, 먼저 네, 그런. 맞아요. 몸이 섹시한 것보다 뇌가 섹시한 게 훨씬
좋네.
와, 그렇다.
멋있어요.
나도 뇌가
네.
아.
섹시해지고 싶은.